이 사주는 토로, 거의 토로 이루어져 있죠. 토가 그냥 무지막지하게 있는 사주가 됐어요. 우리 에, 신을 내리는 무당 선생님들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이 사주를 보고 신의 제자라고 그래가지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갖고 정말 한 인생을 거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랬으면은 책임지고 신을 내려주시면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 하다 안 되니까 팽개치고 또 안 돼서 또 가면 또 팽개치고 여기저기 팽개치고 이렇게 뺑뺑이만 돌다가 시골 전재산을 거의 다 털어먹다시피 합니다. 급기야는 본인 스스로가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다고 찾아오고 상담하고 한 거예요. 내한테 내 인생이 무당이냐, 신의 길, 신의 제자냐 이렇게 물었을 때 나는 한마디로 당신은 신의 제자가 아닙니다. 신의 제자도 안 되지만 신의 제자보다가 차라리 종교가 낫다 했어. 종교인. 왜 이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느냐 이거죠. 사주를 여기에 연주에 보니까, 연주에 보니까 여기가 조상이잖아요. 조상줄에 보니까 몸에 실려 있죠. 신이 실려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공을 공주죠. 아, 당신 윗대 오대조다. 이건 오대조대죠. 오대에 보니까 여기서 이거 보니까 오대죠. 오대에 보니까 공줄이 강하게 내려오는 거죠. 강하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왔는데 여기가 모친이죠. 모친 자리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러면 모친은 여기서 이렇게 사유축을 해서 금이 되었죠. 금이 되었으니까 그냥 절에 갔어. 절에 갔어. 공이나 드리고 하면 되지. 이거를 거부하면은 이 자식이, 이 자식이잖아요. 이 할머니, 공든 할머니, 이 자식을 칩니다. 들고 치죠. 그 공든 할머니가 이렇게 술미 파형을 합니다. 파라는 거는 처음은 괴롭히죠. 괴롭히는데 나중에는 모양을 뒤집으니까 아예 없애버리거나 인생을 힘들게 하려고 작정을 하는 거죠. 그런데 무당이 이걸 모르고 그냥 제자다. 아, 그냥 너는 제자다. 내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됐느냐 했길래 일 번에도 당하고 이 번에도 당하고 이제 삼 번에 당하시니까 더 이상 못하겠다. 그러고 이제 자기가 포기를 했는데 마지막에 내한테 물어본 거예요. 마지막에 물어봤을 때 안 된다. 그래서 이분이 토가 이렇게 많잖아요. 토가 이렇게 많으니까 그냥 봐도 농사꾼이에요. 농사꾼이니 농사를 지어야 할 사람한테 신을 내렸으니 그 시골에 한 번만 오래서 갔는데 가보니까 방 구, 코너 방 구석에 얇아지게 상을 차려놓고 물 하나 또 올려놓고 이래놓고 갔대요. 아무것도 없고 뭐 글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은 명월이라고 그러죠. 뭐 이걸 이상한 걸 하나 놔놓고 갔는데 그래놓고 어, 수천만 원 받아 처먹고 가버리면은 그 무당은 그렇게 해서 일시적으로 행편이 풀리는지 몰라도 이 친구는 그로 인해 가지고 그 돈을 두고두고 갚아야 되잖아요. 갚다 갚다 못 갚으면 어떡해요? 부모가 소를 팔고 논 한 떼기를 팔아서라도 갚아줘야 되잖아요. 왜 그런 가슴 아픈 일을 무당들이 그냥 스슴없이 벌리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렇게 하는 무당은 신벌을 받는 게 아니라 신벌보다 더 높은 천벌을 받습니다. 이걸 왜 생각 안 해요? 신벌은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럼 천벌이 내려오면 어떻게 합니까? 신벌은 자기가 받으면 되죠. 천벌이 내려오면은 자손이 받죠. 자손이 받을 때는 어떻게 감당하시려면 돈 적게 묻고 이만큼 개 낼 생각한다. 일순간의 욕심으로 후대의 자손들이 힘들어지는 건 생각도 안 합니까? 이 사람 사월달 밤에 났어요. 사월달 밤에 여기에 보니까 뭉게구름이죠. 뭉게구름이 있어요. 그러면 뭉게구름이 있다는 것은 내가 어릴 때 꿈이 참 컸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큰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조상의 오대조의 인연을 너를 그냥 두지 않겠다 그랬어요. 분명히. 그냥 두지 않겠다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느냐 하는 거. 이 사이에 보면은 둘이 꼭 들어야 할 글자가 오화예요. 내한테서 오화는 인성이에요. 저 공부죠. 자, 그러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술토나 이런 글자가 있으니까 사주죠. 사주나 천문 공부를 해죠. 근데 토가 많아요. 토가 많으니까 지리죠. 지리. 그러면 뭘 공부해야 됩니까? 아, 이 사람은 풍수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거를 무당이 풍수라는 것도 모르고 사주도 모르고 무당들은 사주도 모르고 풍수도 모르는 사람 많아요.
사주팔자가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은 진작 자기 사주 제대로 알지도 못하죠. 물론 나도 잘 아는 건 아니지만은 자신의 사주도 모르는데 사주를 너무 사주를 함부로 설계하고 재단을 합니다. 자, 이 사람은 그냥 봐도 그냥 봐도 종교고, 일반으로 봤을 때는 공부를 한다 하면 이것들 때문에 예, 풍수하게 하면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무당들이 이런 사람 찾아가면 너 신받으라 하면 안 되고 너 기도하면서 풍수 공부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나가야 맞죠. 이거를 모르고 본인의 일순의 이익을 생각해서 신을 받는다고 하다가 안 되니까 내팽개치고, 또 일하다 안 되니까 또 내팽개치고, 그러다가 빚만 내려앉고 오다 가도 못하게 만들고, 그런 무당은 어, 천벌을 받아서 대대손손 그 벌을 한번 받아봐야 알겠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눈 감고, 내가 눈 감고 죽으면은 뒤에 막 깨지든지 말든지 내가 알게 뭐냐는 게 인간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후손들은 그래 안 하죠. 부모가 그렇게 해서 조상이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죽어서 묻은 저 그냥 불로 천육백, 천칠백 도 불에다 확 굽어가지고 그것도 부, 불편하다고 아무데나 가서 막 버려버리죠. 뭐 나무 밑에 묻어주고 어, 물에 갖다 뿌려주고 하면 괜찮은데 그것도 안 하고 그것도 귀찮다고 유고를 그 분고를 이제 분고를 받았고 나와 나와가지고 그냥 확 버립니다. 내인데 뭐 해준 게 있느냐고 이러면서 그런 서름을 주고서 내가 막 몰라 어떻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다 그런 유전 인자가 있어서 그러니 절대로 함부로 신을 내리려고 애쓰지 마세요.
자연의 변화를 살펴보고 명리를 베푸는 다물사주, 사주팔자 속에 숨겨둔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을 오직 다물사주에서만 배울 수가 있다네. 사주 속의 신명과 풍수와 전생을 알 수 있는 오, 오직 다물사주에서만 배울 수가 있다네. 지금도 늦지 않았어. 같이 시작해봐. 청암 김석택의 다물사주.